그냥 좋네요. 그냥 좋아. 나쁜 것도 없어.
네네.
그냥 본인 복으로 본인 노력으로, 본인 복이야 다. 본인 복으로 본인 노력으로 다 일어났고.
네네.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이번에는 돼지띠 분들 갑진년에 좀 어떨까요?
네. 돼지띠요?
네.
30살 을해생부터 볼게요.
네.
방어를 잡아볼까요?
네.
을해생 같은 경우는 올해는 직장이 이제 정말 옮기냐 마냐 이 기로가 들어왔어요.
네네.
올해 30살 을해생 여러분들, 예, 직장 이동수 들어왔네요.
네.
내 직장이 지금 현재 그렇게 안정적인 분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
네네.
한 번쯤은 옮겨봐도 평탄하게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올 한 해. 그리고 뭐 식복을 갖고 났네 으짜네 해도 그렇게 또 뭐 부모의 덕이 많았다고는 보여지지가 않아요.
네네. 네네.
내가 어쨌든 움직여야 되고, 내 노력으로 이뤄가야 되고, 그럼에도 열심히 살아요. 이 순둥순둥한 이 을해생분들 순둥순둥 하시네요.
네네.
순둥순둥. 그리고 남한테 욕 안 먹고, 그래도 인정받고, 그래도 한 번쯤 이동해봐도 좋은 해다. 이동할 운이 딱 들어왔어요. 이동 한번 해보세요. 42살 계해생.
42살 계해생.
이거는 그냥 평균이라고 생각해 주세요. 다 개인 사주마다 틀려요. 42살 계해생 여러분들, 가정에서 많이 시끄러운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가정에서 많이 티각태각 사내 못 사내, 사내 못 사내 말 많이 나와요. 그럼에도 어떻게 해요? 42살 정도 되면 미혼도 계시겠지만, 애기들이 어린 나이가 많겠죠.
네.
42살이면 내 직장에서는 자리를 잡아간다 해도 내 가정이 흔들리면 다 필요가 없어요. 내 가정이 제일 소중하고 내 가정이 잘 이루어져야 밖에 나가도 잘 되는 거예요. 티각태각 사내 못 사내 말 나와도 그래도 서로가 참고 살아야지 내 애기들이 뭘 보고 배워, 그죠? 좀 성격 좀 죽이고, 네, 서로 내 가정 평화 지켜가면서 그래야 사회생활 잘 돼요.
네네.
신해생분들은 다른 띠와는 조금 뭐 다른 건 있는 것 같아요.
네.
작년 수를 보면 작년 한 해는 마음고생 진짜 많았어요. 남들이 보면 웃는 것 같이 보였어도 본인들은 작년 한 해 정말 혼자 흘린 눈물 아무도 몰랐다. 이거는 아무도 몰랐어요. 이분들 성격이 좋아요. 신해생분들이 밖에 나가면 큰 소리 쳐요.
네네.
밖에 나가면 큰 소리 치고 인정받고 다 해. 그런데 힘들었던 거, 금전이 힘들었던, 가정이 힘들었던, 뭐 인간이 힘들었던, 뭔가가 다 한 개씩 다 힘든 한 해였어. 다 한 해.
네네네.
다 힘들었어. 이분들은. 그냥 왠지 왜 이유를 몰라. 그냥 힘들었어. 그래도 웃으면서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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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낸 작년 한 해. 올해부터 정말 좋아요. 올해부터 진짜 웃어요.
네.
웃어. 진짜로 이제는 뭐든지 다 자리를 잡았어야 되는 상황이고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, 올 한 해 작년 많이 고생 많았어요. 신해생 여러분들. 올해는 웃으면서 즐겁게, 이런 웃으면서 웃으면서 술 한잔을 하고, 울면서 하는 술 한잔이 아닌 웃으면서 좋아서 행복해서, 예, 그렇게 술 한잔을 할 수 있는 그런 나이예요. 신해생이. 올 한해 좋네요.
네.
계생 그냥 룰루랄라. 이분들은 그냥 좋네요. 그냥 좋아. 나쁜 것도 없어.
네네.
그냥 본인 복으로 본인 노력으로, 본인 복이야 다. 본인 복으로 본인 노력으로 다 일어났고, 딱히 건강이 어디가 나쁘다도 말이 안 나와요.
네네.
딱히 건강수가 안 좋으니 뭘 조심해라 말이 안 나와. 말이 안 나오고 그냥 좋아.
네네.
룰루랄라. 여행을 다니고 그런 나이인가 봐요.
네네.
룰루랄라야. 그냥 이제 벚꽃놀이 가시고 진짜 즐거워요. 이분들이. 66세가 제일 좋은 것 같아. 그냥 너무 좋아 나는. 새로 시작한다는 말은 잘 안 나오겠죠.
네네.
이미 이제 기해생분들은 본인 사업체를 갖고 있든 하면 그건 이미 다 안정이 돼 있는 상태예요. 안정이 돼 있는 상태고, 그리고 뭐 어쨌든 정년퇴직을 했어도 본인이 뭔가를 할라 치면 움직일 수 있는 나이잖아요.
네.
움직일 수 있는 나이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하고 싶어. 크게 사업을 벌리지 않는 이상 말씀드리는 거예요.
네네.
본인이 뭔가를 하고 싶어. 다 할 수 있어요. 올해는. 특히 뭐 그냥 즐거워 이분들은.
네.
뭐가 힘들다는 말 안 나와. 자손들이 그렇게 속썩일 것 같지도 않아. 자손들은 그냥 무해하게 그냥 또 한 해 가고, 이분들도 큰 뭐 무리 없이, 건강에 뭔가 크게 이상 없이 그냥 진짜 무해하게 무탈하게 가는 한 해. 66살 기해생분들이 정말 좋네요, 올해는.
네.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 전반적으로 감사합니다.